안녕하십니까, KIRORO HOBBY TV 기로로입니다. 오늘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음, 마징가 Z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이게 오늘 받은 건데요. 제가 직접 받았는데 이게 꽤 재밌는 녀석이에요. 어, 디엑스 마징가처럼 이제 마징가 디엑스 마징가처럼 이제 장갑을 벗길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관절도 있어서 관절이 움직인다고 해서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거든요. 한번 오늘은 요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개봉을 해야 되나? 아니, 조금 가보네요. 박스가 뭐 특별하게 뭐, 뭐 앞박스처럼 이렇게 색, 도색도 안 돼, 뭐 그림도 안 그려져 있고 사진도 없고요. 그냥 이런 박스예요. 뭐라고 썼는지 한 번은 써있긴 한데 뭐라고 썼는지 못 알아보겠고요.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박스를 열면 이렇게 잘 안 보이시네요. 앞뒤로 가면 안 보이는구나. 이렇게 마징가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빼고 이렇게 들어 있고요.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우선 마징가를 꺼내 보겠습니다. 어우, 생각보다 뻑뻑하게 들어가 있어요, 마징가가. 아이고, 관절도 있고 이 장갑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요. 저는 여기다 세워볼게요. 어, 여기다 놓고, 예, 우선 마징가를 꺼냈는데요. 마징가가 묵직하긴 합니다. 워낙에 크기가 있는데다가 어, 관절들도 괜찮고요. 관절도 이렇게 라쳇 관절이고요. 그 다음에 뭐 마징가도 그대로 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분리되나 볼까요? 어? 어, 얘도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. 이쪽은 자석은 아니고요. 호버파일다가 이렇게 해갖고 분리도 되고 합체신도 이렇게 해갖고 가능하네요. 어, 아이고, 들어갔나? 아, 들어갔죠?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라나. 아, 장갑이 얘는 열려요. 그래서 이렇게 가슴도 분해가 되고요. 음, 이렇게 가슴이 열립니다. 그리고 뒤에 장갑도 이렇게 열리고요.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또 요 엘이디가 들어오는데 엘이디는 아, 여기 있네요. 들어오나?
어, 안 들어오네요. 저는 뭘 잘못했나? 아, 어쨌든 엘이디가 원래 들어오는 걸로 아는데 지금 봐서는 안 들어오네요. 뭐를 잘못한 건지 아니면은 요 안에 건전지를 바꿔 껴야 되는 건지 그것까지 모르겠고요. 한번 얘를 이제 장갑을 다 빼보겠습니다. 그다음에 또 어디가 빠지나? 아, 팔뚝이 빠지, 팔도 빠지고요. 얘도 벗겨지고, 이쪽 양쪽 팔을 다 빼볼게요. 팔도 이렇게 다 벗겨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골반, 골반도 이렇게 벗겨집니다. 그러면은 요 허리 부분도 벗겨지겠죠? 요게 전부 다 요 부분이 이제 자석이고, 요 부분도 이제 요런 부분들이 다 자석이에요. 뒤쪽 부분도 그렇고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음, 잘 붙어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분해도 훨씬 편하긴 하네요. 제가 디엑스 마징가는 확인을 안 해봐서 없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못 해봤고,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우수수 이렇게 떨어진다는 느낌은 아니고 적당히 끼어서 빠지는 느낌이라. 얘는 안 빠지나? 이렇게 빠지고, 다리도 이렇게 빠지고 빠지고, 음, 거의 다 빠진 것 같은데 이제 이쪽 다리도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요. 그 다음에 또 빠질 만한 부분이 어깨는 안 빠지나? 어깨도 빠질 것 같은데요? 어, 빠지네요. 이건 언제 조립해놓죠? <laughs> 너무 많이 빠지는데 시계 보시면, 아이고 좀 빠져라. 아, 좀 생각보다 좀 뻑뻑하게 빠지긴 있어요. 그리고 신발, 발도 빠질 것 같은데 빼볼게요. 어, 안 빠지나? 빠질 것 같은데. 아, 빠지네. 제가 지금 손가락이 좀 염좌가 있어서 많이 불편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좀 손 움직이는데 많이 좀 불편하긴 하네. 이렇게 빠지고요. 다음 발도 빠지나요? 발바닥은 안 빠지나? 어? 이건 안 빠지네요. 발바닥은 안 빠져요. 그리고 보시면은 무릎 관절도 라쳇이고요. 심지어는 발목 관절도 라쳇이에요. 오. 게다가 골반, 골반도 라쳇이고요. 들리시죠? 그 다음에 이것도 빠지나? 안 빠지는구네. 팔꿈치도 뭐, 아, 아 이쪽이구나. 뒤집어져 있네. 요거는 라쳇이 아니라 그냥 일반 관절이고요. 어깨는 라쳇이고 요것도 라쳇이고요. 얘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손가락도 보시면은 손가락 일일이 다 이제 굽혀지고요. 이렇게 건담같이 거의 굽혀지고, 이제 엄지손가락이 조금 이제 관절이 여기밖에 두고 두 개밖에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. 엄지손가락을 좀 이렇게 좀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. 로켓 주먹할 때 펀치할 때 조금 좀 모양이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관절이 여러 개, 여러 개 있어서 나쁘진 않은데요. 중량감이 뭐 아예 없진 않고요. 요 바닥 부분은, 요 부분은 이제 발바닥 부분, 요 부분도 이렇게 디테일이 꽤 괜찮아요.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금속 재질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별로 금속 재질이 겉으로 드러난 부분은 거의 없어요. 보시면은 요 관, 허리 관절도 약간 라쳇 스타일로 이렇게 탁탁탁 돌아가는데, 여기도 뭐 금속 재질은 없고, 음, 거의 금속 재질은 이제 요 뭐냐 이 장갑을 결합하는 그 부분에만 이제 저기가 들어가 있거든요. 자석이 들어가 있는데 그 자석 부분만 이렇게 이제 금속 재질과 요 바닥 부분이 거의 금속 재질이네요. 나머지는 그다지 금속이 안 보이고요. 그렇고 또 요거를 이제 이쪽에 놓고, 또 이번에는 요 안쪽에 뭐가 들어있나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예. 박스를 빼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. 그렇고 설명서도 하나도 없고요. 이제 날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날개가 들어있고, 요거는 이제 가라다였나요? 어쨌든 그 괴물, 괴수 로봇, 예? 기계수 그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조립해 볼까요? 어우, 날개 엄청 큰데요? 조립이 될라나? 어, 어, 반대로 꼈나 보다. 이렇게 들어가나 본데. 어, 아닌데? 안 들어가네? 이렇게인가? 아, 이렇게 들어가네요. 아, 밑으로 끼려고 그랬는데. 어, 이쪽인가 그럼.
자, 얘도 껴보겠습니다. 어. 어? 어? 어째 좀 이상하죠? 제가 뭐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? 그런 것 같진 않은데. 아, 이거 안 제껴지네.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이게 잘못된 건가? 방향이 원래 이런 건가? 아, 방향이 원래 이런 건가 보네요. 앞뒤 별로 상관없이 낄 수 있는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얘는 어디 들어가더라? 아, 여기 이렇게 들어가던가요? 아, 이거 뭐 제가 집에 마징가가 하나밖에 없는데 거의 그것도 엠씨 마징가 하나밖에 없거든요. 마징가를 거의 제가 가지고 있질 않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제가 좀 몰라요. 마징가에, 마징가랜다. 마징가에 대해서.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를 뒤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게 됐는데 엄청 커지네요, 마징가가. 요것도 가, 복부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씌워놓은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 커서 제가 이따가 그 뭐냐 마지막 부분에 조립을 완전히 해가지고 영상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크기가 다 치워보고 한번 길이를, 키를 재볼게요. 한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봐서는 삼십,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? 음, 여기부터니까 한 삼십칠 센티미터 딱 나오네요. 삼십칠 센티미터보다 살짝 크거나 뭐 그 정도. 어우, 씨, 탕탕 소리 나면 불안해. 라쳇 관절이다 보니까 소리가 이렇게 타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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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니까 되게 불안하네. 이렇게 됐고, 보시면은 가동성 최대로 볼게요. 거의 뭐 백팔십 도 가까이 팔이, 다리가 찢어지고요. 다리도 뭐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렇게 해도 찢어지고, 이 정도면은 뭐 상당히 많은 저기가 신경을 좀 쓴 것 같긴 한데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관절이 이렇게 못 버티고 뒤로 넘어가는 경우가 좀 생겨요. 왜냐면은 이 무릎 관절이, 무릎 관절이나 골반 관절이 이렇게 라쳇이 센 게 아니라 좀 약한 수준이다 보니까 그렇게 좀 되고요. 요 부분은 옛날에 그 뭐냐 노메이크 태권브이에서 보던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접히는 그런 관절 이렇게 모양이 나오네요. 이쪽은 더 뭐 특별히 이렇게 달라지는 건 없고, 왜 불이 안 들어오죠? 내가 뭐 잘못했나? 이걸 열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. 잠깐만 제가 드라이버 갖고 열어보겠습니다.
이게 왜 <laughs> 불이 안 들어오는지 예상치 못했던 난관이긴 한데요. 한번 열어보고요. 야, 왜 안 열려? 이걸 여는 거 아니야? 음. 아, 건전지가 없어요. 어? 건전지 어디서 나와야 되지? 여기 있나 그럼? 어, 건전지가 안 들어있네요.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. 예상 외인데요, 이건? 건전지가 들어있을 만한 구멍이 전혀 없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사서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. 누락된 건지 그것까지는 확인이 안 되네요. 다른 분들은 이 건전지 얘기가 없었거든요. 제가 다른 분 리뷰하는 거 보니까. 근데 이거는 지금 건전지가 없는 거 봐서는 누락인 것 같기도 하고, 보통은 들어있지 않나요? <laughs> 이거 할 때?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어쩔 수 없죠. 그냥 조립해야죠. 그러면은 다시 이제 장갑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립은 간단해요. 보다시피 이렇게 장갑을 붙이면은 되면은 이제 자동적으로 알아서 붙어요. 강철지그처럼 자석 합체되는 느낌이랄까요? 보다시피 이렇게 하면 딱 붙고요. 살짝 살짝 맞춰줘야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그냥 잘 맞는다고 해야죠. 아이고, 약간 무게보다 좀 약한 느낌이랄까? 좀 그런 느낌은 좀 있는데 그래도 이만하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쪽인가요? 그러네요. 음, 음, 이쪽이고, 그럼 이건 이쪽이네요. 음? 자, 됐고요. 이게 의외로 까탈스 <laughs> 안 하던 거 하려니까 어렵네요. 의외로. 여기고, 그다음에 요건 이쪽이네요. 조립하는 게 생각보다 까탈스러운데요. <laughs> 이게 이쪽이고, 어, 이쪽이 아닌가? 뒤집었나 보다. 어, 안 들어간데? 이게 아닌가? 이게 아닌가? 조립이 안 돼요? 어? 당황스럽게 이렇게 하니까 얘는, 얘가 이쪽인가요? 아, 이렇게인가 보다. 아, 아, 이렇게요.
이렇게 맞죠? 그리고 이쪽도 요 금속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에 금색 쪽에 맞춰서 이렇게 끼고 끼면 되네요. 네, 팔뚝. 팔뚝은 요 밑에 요 파란 부분에 맞춰 끼고 이렇게 끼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끼고, 아, 이쪽인가? 아, 이쪽이네. 아, 식은땀 나요. <laughs> 안 하던 거 만지니까. 제가 보통 이렇게까지 리뷰 안 하는데 오늘따라 좀 이게 많네요. 부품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나한테. 저한테 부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바쁜데요. 지금 식은땀까지 흘려가면서. 그러면은 여기까지 상체는 조립했고, breast fire를 그냥 끼는 거네요. 이렇게 끼고, 그 다음에 허벅지. 허벅지는 이쪽인가? 이렇게 껴주고요. 또 반대쪽 끼고, 이쪽 끼고. 자, 여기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뭐가 남았나? 뒤쪽 껴주고요. 붙는 거 보셨죠? 갖다 대니까 착 하고 붙는 이런 그런 좀 느낌이 좀 있네요. 강철지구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, 변신할 때. 아, 근데 생각보다 좀 크기에 비해서 관절이 조금 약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조금 불편해. <laughs> 불편해. 아무래도 일본 제품보다는 관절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많이 아쉬운 게 좀 있긴 하겠죠. 없을 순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억지로 끼워 넣는 거라 거의. 자, 드디어 다 꼈고, 퍼포 파일더가 내려앉아야 완전한 마징가가 되겠죠? 아, 드디어 다 조립을 했습니다. 아, 힘드네. <laughs> 생각보다 식은땀 나요. 이거 안 하던 거 하려니까. 자, 이거를 껴볼까 이제? 이게 원래 마징가 이렇게 들어갔던가. 아, 이렇게 들어갔네요. 아, 이렇게 끼고, 그 다음에 얘를 조립을 하면은 날개를 끼면 드디어 마징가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얘는 한 손으로 이렇게 작게 해줘 볼까요? 얘는 그냥 연질 고무예요. 뭐 플라스틱이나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고무고요. 보시면은 이 손바닥에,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파. 손바닥에 이렇게 저희가 있어요. 자석이 있어서 요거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돼 있네요. 어, 붙는데요. 그래도 의외로 잘 안 붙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붙일 수 있고요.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잘 떨어지네요. 그럼 그냥 여기다 두고 얘만 끼고 이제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. 아, 아, 아. 이거 너무 뾰족해서 아픈데요? 단점이 이것도 짧고 얘는 또 불 들어오나? 얘도 안 들어와. 얘도 없나봐요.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. 여기도 건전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아이고, 얘도 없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떨어졌다. 음, 여기도 없네요. 아무리 봐도 얘네는 건전지를 안 넣어주는 것 같아요. 얼마 사이즈 들어간지라도 얘기를 해줘야 될 텐데 뭐 설명서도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. 오늘은 마징가 Z 중국산 이 마징가 Z를 여기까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